실내 라인 따라 흐르는 빛, 엠비언트 라이트 내 차를 물들이네. 차가운 금속 위 따스한 색채, 나만의 공간 꿈결 같은 세계. 숨막히는 하루 끝 문을 열고 나를 감싸는 부드러운 glow. 복잡한 생각들은 잠시 멈춰. 이 순간 오직 나와 빛의 조화. 내 차의 ambient 밤의 심포니, 빛의 춤 맘을 흔드네. 카식스 magic everyday fantasy. 달리는 공간 새로운 나를 만나네. 네온사인 불빛 아래 드라이브, 음악 볼륨 높여 리듬에 물 맡겨. 스트레스 날려버려 자유를 느껴. 빛나는 도로 위 내일을 향해 달려. 네온사인 불빛 아래 드라이브, 음악 볼륨 높여 리듬에 몸을 맡겨. 스트레스 날려버려 자유를 느껴. 빛나는
안녕하세요. 자동차 실내를 이쁘게 꾸며드리는 자동차 엠비언트 전문 시공점 카식스입니다. 오늘은 지금 어, 더 뉴 팰리세이드 그리고 신형 지브이 팔십이 두 대가 동시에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둘이 두 분이 이렇게 친구분이신데 같이 이렇게 입고를 해서 저희 새로 나온 글로우 모션 에어를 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입고를 해주셨어요. 어, 오늘 새벽에 차를 놓고 가셨어요. 오늘 이렇게 두 대 동시에 이쁘게 좀 시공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쁘게 시공을 이제 하기 전에 이렇게 두 대 동시에 놓고 한번 영상부터 좀 준비해 봤어요. 일단은 더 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실내가 일단 ambient가 전혀 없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어서 ambient가 전혀 시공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 ambient가 없는 차도 저희가 이렇게 또 메뉴까지 또 활성화해서 시공을 해드리고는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셋업을 누르고 차량을 들어가서 라이트를 들어가시면 지금 원터치 방향 지시등까지밖에 없어요. 더 이상 없어요. 웰컴 미러 라이트 요 메뉴 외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순정 메뉴 활성화해서 이 더 뉴 팰리세이드도 이쁘게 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잠시 후에 이 더 뉴 팰리세이드도 얼마나 이뻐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지브이 팔십입니다. 지브이 팔십은 뭐 많이 또 영상 제가 또 올려드렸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그냥 감탄사 나올 정도로 미쳤다. 네, 어마어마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을 연출되어 있는 멋진 GV80 차량입니다. 어, 오늘 일단 상담은 일단은 전화상으로 또 드려야 돼요. 그래서 전화로 어디 어디 하실지 추가적으로 한번 확인하고 작업을 시공할 건데요. 일단 기본적인 라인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또 이렇게 베이비 시트가 있어서 저희 글로우 모션 에어 제품으로 하신다면 또 자녀분의 또 전용 자리, 베이비 시트 쪽 자리가 ambient만 저쪽만 또 제어를 해서 또 사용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는 저희 글로우 모션 에어 오늘 시공할 거고요. 자, 뭐 예전 같았으면은 뭐 이렇게 여기도 이제 뭐 서비스홀로 이렇게 배선을 빼드려야겠죠. 왜냐면은 또 여기 구멍 뚫어서 하면은 나중에 서비스 받으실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구멍 뚫어서는 안 했고 서비스홀로 이렇게 빼드려서 이렇게 했는데, 이런 배선 작업도 없는 글로우 모션 에어로 잠시 후에 이 두 대 멋지게 ambient 시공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된 차량 시공 완료됐고요. 더 뉴 팰리세이드는 제가 잠시 후에 따로 영상을 좀 준비해서 보여드리고, 어, 우선 GV80 차량으로 저희 글로우 모션 에어 시공된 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오늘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 그리고 이 시공의 주, 퀄리티의 중요성 이런 것들도 제가 오늘은 조금 안내를 조금 잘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동 걸어서 welcome ceremony부터 볼게요. 제가 welcome ceremony는 오렌지 색깔로 좀 바꿔놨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welcome ceremony입니다. 네, welcome ceremony가 끝나고 나면 마지막에 저장해 놓은 색상으로 표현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베이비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베이비 시트가 있다 보니까 저쪽 끝이 좀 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어, 이 부분은 좀 감안해서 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너무 이쁘게 시공 잘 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 시공 내역부터 좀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글로우모션 에어로 기본 시공했습니다. 기본 시공이라고 하면 전면부 원래 순정으로 있는 이 위치와 그리고 스타트 버튼 아래쪽, 그리고 글러브 박스 위쪽, 그리고 도어 라인 요렇게 네 개 해가 기본 시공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또 추가로 시공을 한 게 저번에 한번 해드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요 컵홀더 테두리가 원래 순정이 있어요. 이 순정이 있는 것도 제가 광량업을 해서 기가 막히게 또 연출을 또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제가 이제 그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이 색상 바꾸는 것부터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법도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차량으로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다이얼을 이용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라이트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 실내 무드 조명이라고 있죠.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 색상과 밝기 설정 가능하시고요. 지금 밝기 제가 한 오 정도만 냅둘게요. 너무 밝아서 오 정도만 냅두고요. 이 상태에서 색상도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시면 이제 연출이 되는데, 제가 지금 그 모드를 순정연동이 아니어서 바꿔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정연동 모드로 제가 바꾸고 레드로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멋진 레드 컬러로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온통 시뻘겋게 연출이 되고 있죠. 아, 이 순정 콘솔은 오늘 광양업 안 했어요. 아, 색상도 거의 보면은 뭐 비슷하죠. 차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린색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린색 들어도 네, 이렇게 연출 기가 막히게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컵홀더 이거 굉장히 밝고 이쁘네요, 진짜. 이따가 멀티컬러 보시면은 더 매력이 있으실 거예요. 같이 멀티컬러가 표현되기 때문에. 아, 너무 이쁘게 잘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번 요목조목 한번 보죠. 제가 오늘 뭐 좀 자세히 안내해 드린다고 했는데, 우선 제가 어, 여기 실내가 너무 어두워 가지고 어, 좀 디테일한 설명을 드리기에는 조금 잘 안 보여서 잠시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실내를 조금 켜놓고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다시 제가 또 여러가지 기능들이랑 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실내 제가 좀 조명을 좀 켰고요. 이 킨 상태에서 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디테일한 부분을 좀 설명드릴 수 있어서 요목조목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 글로우 모션 에어 신제품 출시됐죠. 이 신제품의 장점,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신제품의 장점은, 자, 이 도어 트림에서 빛이 나오게 하려면 보통은 다 배선을 끄집어 내 가지고 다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뭐 물론 꼼꼼하게는 잘 해드렸죠, 여태까지. 근데 우리가 어 사 년이란 시간을 이상을 저희 글로우 모션으로 작업을 하면서 어 그 제품이 좀 보완됐으면 하, 하는 그런 것들을 요목조목 다 넣어놓은 게 일 차적으로 나온 게 글로우 알지비 에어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엊그저께 나, 저번 주에 나온 글로우 모션 에어가 있는데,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들은 다 에어라는 명칭이 붙었어요. 그 이유는 배선 작업 없이 통신으로, 무선 통신으로 제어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배선 제-, 작업이라는 게, 아니 뭐 있으면 어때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배선 작업이 뭐 핀 작업이 가능한 차도 있고, 하네스 핀 작업이 가능한 차도 있고, 하네스가 만땅이어 가지고 가득 차 가지고 더 이상 꼽을 수 없는 그런 차들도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작업할 수 없는 차들은 대부분 뭐 하네스에 구멍을 뚫어서 주름관을 통해서 나오든가 아니면 서비스홀로 나오든가 이런 방법을 선택해서 했어야 됐는데, 이 작업이 필요가 없어진 거죠.
핀 작업을 하게 되면은 뭐 깔끔은 하죠. 깔끔은 한데 그래도 이 하네스 작업을 할 때 요 뒤에서 이제 빼면은 이제 그 스티로폼 같은 이렇게 솜뭉치 같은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같이 빠지게 되면 뭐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발생될 수 있는 확률이 그만큼 더 높지만, 그런 것들조차도 이제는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내 차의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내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다라는 매우 큰 장점이 있는 엠비언트고요. 두 번째는 예전에는 내가 너무 밝아서 뒷자리만 좀 밝기를 낮추고 싶은데 그게 불가능했죠. 통합으로밖에 제어가 안 돼서. 근데 이제는 내가 원하는 부위만 밝기를 조절하거나 끌 수도 있다라는 두 번째 큰 장점이 있는 엠비언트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모션 에어로 이렇게 제품이 나오고 나서 고가의 차량들도 그리고 부담 없이 더 시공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를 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고객님들도 이 배선 작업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또 저희 쪽으로 문의도 많이 주시고 시공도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지구십 일억 오천 주고 뽑으신 지구십도 몇백 킬로 안 탄 새 차인데도 오셔가지고 또 하시고 가시고, GV80 쿠페, 신형 GV80, 지팔십, 모든 세단들, 제네시스급의 세단들, 그 외에 모든 차들이 이제는 무배선 타입의 순정연동 무빙을 시공하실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도어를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이렇게 뭐 하네스 쪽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배선 작업이 필요 없기 때문에 매우 깔끔하게 뭐 열어보지도 않았어요. 뜯을 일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를 또 한번 보여드리는 이유는, 자, 여기 라인을, 기존에 있는 라인을 빼고 저희가 이제 풀 엘이디로 넣어야 됩니다. 근데 이 가죽에 손상이 될 수도, 얘가 가죽이 되게 야들야들해요. 조금만 눌려도 그 자국이 움푹 파입니다. 그래서 이 도어 라인 시공할 때도 굉장히 조심하면서 해야 돼요. 그만큼 또, 어, 시공이 퀄리티가 또 시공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꼭 전문적으로 시공하는 업체에서 시공을 꼭 받아보셔야 됩니다. 도어 트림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여기를 빼게 되면 이 부분도 조금 리벳이라고 해서 속에 있는 리벳도 까야 되는데, 이 리벳 까고 조립하는 과정도 단차나 유격 없이 깔끔하게 있는 그대로 다시 재조립이 돼야 됩니다. 억지로 그냥 피스를 쑤셔가지고 박아가지고 조이는 게 아니라 그 상태 그대로 다시 재조립을 해줘야지 이런 유격도 없이 깔끔하게 처음 상태 그대로 잡소리 안 나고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빛만 나온다고 해서 ambient가 아니에요. 이제는 빛만 내오, 나게 하는 거는 누구든지 이제 뭐 dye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대충 하려면. 근데 소중한 차량, 고가의 소중한 차량, 제이의 재산인 소중한 차량에 몇 년 동안 타면서 시공을 해놓은 게 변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면서 내가 차 팔 때까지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엘이디는요, 불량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나 엘지전자도 서비스 센터가 왜 있겠습니까? 서비스 센터가 뭐 개수가 많다고 해서 내 브랜드가 좋은 브랜드여서 개수를 많이 늘리는 게 아니에요. 서비스 센터라는 게 존재하는 이유는 아무리 대기업인 삼성이나 엘지 제품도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제품이기 때문에. 근데 그 고장 나는 거를 불편함 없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으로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엘이디도 불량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공을 하고 나서 이 차량의 상태가 바뀌면 안 돼요. 원래 없었던 유격이 생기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있는 상태 그대로 꼼꼼하게 깔끔하게 시공해 드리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순정 연동 무배선 엠비언트 좋은 제품을 글로우 팩토리에서 개발을 했어요. 그리고 국내에서 생산하고 국내에서 검수까지 완료된 아주 멋진 제품을 저희 카식스에서 우수한 퀄리티의 차량으로 적용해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식스에서 이 엘이디를 다루고 그리고 이 아크릴과 엘이디의 조합으로 이 수많은 차들을 저희가 시공을 많이 했지만, 어, 이거는, 음, 어떻게 보면, 어, 기본적인 상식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차에도 적용을 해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알려주면 알려주는 대로만 하고 그 이상을 못하거나 혹은 뭐 따라 하려고 하면은 뭐 얼마든지 따라 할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퀄리티까지 따라하지는 못해요. 네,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퀄리티는 왜 그 분야의 장인들이 계실까요? 그분들도 다 산전수전 겪어가면서 자기만의 노하우라는 것들이 생기고, 그리고 그 노하우가 누가 봐도 어, 뭐라고 표현해 드려야 되죠? 누가 봐도 아, 저분은 참 잘하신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거? 네, 그런 게 이제 뭐 있으니까 장인 소리도 듣고 그러겠죠. 저는 뭐 그 정도까지 장인이라는 소리를 듣, 들을 정도는 아닙니다. 다만 엘이디 활용도, 이해도 이런 게 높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지금 이 지브이팔십에도 그냥 엘이디만 넣고서 시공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색깔이 번져 보입니다. 이게 하나의 칩에서 이 알지비라는 이 그린과 블루와 레드 색깔이 나와가지고 조합이 돼가지고 색깔이 섞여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엘이디만 쓰게 되면 어느 각도에서 볼 때는 백색으로 보이지만 어느 각도에서 볼 때는 하늘색으로도 보이고, 아무튼 이 표현력이 어, 너무 차이가 나, 많이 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자, 지금 제가 이 도어를 뭐 이렇게 수그리고 밑에서 보지는 않겠죠, 어느 누구도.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뭐 대충 해놓으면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전면 상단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봐도 도트 자국 하나 없이 깔끔하게 연출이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아크릴이랑 이런 조합이 깔끔하게 잘 됐다라는 거거든요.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려야 되는 게, 어, 이 튜닝 샵들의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말로 이렇게, 어, 도트 자국이나 이런 것들이 보인다면 실질적으로 이런 움직임 표현할 때는 굉장히 많이 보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가만히 서 있어서 빛이 확산되는 거와 움직이면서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의 움직이면서 표현되는 거는, 네, 이렇게 보면 도트 자국이 바로 백 퍼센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도트 자국이 보였다면 그만큼 아주 깔끔하고 우수하게 시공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이 컵홀더 라인도 도트 자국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하게 시공이 됐습니다. 자, 오늘 저희 아까 첫 번째 알려드렸던 배선 작업 안 한다는 그 내용과 이 두 번째는 지금 순정 연동 상태거든요. 이 순정 연동 상태에서도 뭘 할 수 있냐면은, 자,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뒷자리에 저희 베이비 시트가 있네요. 그럼 아이가 너무 밝아서 잠을 설치거나, 그리고 너무 밝아서 또 밝은 부분만 쳐다보면 시력 저하가 생길 수도 있을까봐 걱정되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순정 연동 상태에서도 뒷도어를 꺼보겠습니다. 네, 뒷도어만 꺼졌습니다. 지금 이쪽도 지금 연출 잘 달고 있고요. 이렇게 뒷도어만 꺼졌어요. 자, 이렇게 뒷도어만 원하는 부위만 끌 수 있고요. 반대로 제가 다시 뒷도어 켜고 앞도어만 한번 꺼볼까요? 이제 네, 이렇게 끌 수도 있죠. 그리고 센터 fascia.
네, 지금 센터 fascia까지 꺼졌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부분만 껐다 켰다도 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만 밝기를 좀 더 낮춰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낮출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도어도 밝기 좀 낮춰볼까요? 네, 이렇게 낮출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모든 거를 설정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컵홀더도 지금 보시면 그 한번 꺼볼까요? 이렇게. 네, 얘만 꺼졌죠. 껐다 켰다. 이렇게 껐다 켰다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개별적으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개별적으로 색깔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개별적으로 색깔 바꾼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앞도어는 어, 제가 하늘색, 그리고 센터 fascia는, 아 죄송합니다. 센터 fascia는 오렌지색, 네. 그리고 뒷도어는 초록색. 네. 이렇게 뒷도어는 초록색, 앞도어는 파란색, 이런 식으로 내가 개별적으로 색깔을 지정해서 가지고 놀 수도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색상과 밝기 조절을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는 멀티컬러 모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멀티컬러 모드 굉장히 멋있게 연출되고 있는데, 음, 내가 원하는 색상을 열 가지를 만들어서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개수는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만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내가 다섯 개의 색상을 표현을 하고 싶으면 다섯 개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개. 자, 지금 개수를 줄이니까 색깔이 하나씩 빠지면서 넓어지죠. 자, 그러면은 제가 늘려볼까요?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입니다. 네, 열 개 색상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만들 수 있어요, 내가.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순정으로 있는 컵홀더도 멀티컬러가 표현이 되면서 이쁘게 연출되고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게 연출되고 있어요. 아, 여기에 생수통 하나 꼽아 놓으면 진짜 이쁘겠네요. 이렇게 색상도 내가 직접 만들어서 나만의 실내 공간을 연출할 수 있는 이 멀티컬러 모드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 멀티컬러 모드에서도 원하는 도어 쪽에 밝기를 조절하거나 끌 수도 있고요. 어떠한 환경에 맞춰서도 사용할 수 있는 엠비언트, 그리고 어떠한 연출까지 가능한 엠비언트 글로우 모션 에어라는 멋진 제품입니다. 여기에 또 글로우 모션 에어의 멋진 기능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깜빡이 모드부터 한번 볼게요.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일 열에서 이렇게 물 흐르듯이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이 모션을 볼 수 있고요. 이 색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변경해 가면서 쓸 수 있다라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원치 않으시면 꺼놓고 쓰셔도 되고요. 우측 깜빡이를 켜면 우측 일 열, 좌측 깜빡이를 켜면 좌측 일 열, 비상 깜빡이를 켜면 양쪽 일 열. 그래서 멋진 이런 물 흘러가듯이 멋진 퍼포먼스를 볼 수 있고요. 이 패턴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다른 패턴도 쓸 수 있게끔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여기에 또 주야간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는 도어 오픈 감지 모드. 자, 도어를 열면 오픈한 쪽 네 개 모두에서 이렇게 멋진 움직임 표현도 볼 수 있는데, 이거 역시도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치 않으면 끌 수도 있는데 굳이 이 기능은 안 끄시는 것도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멀리서도 문을 열었을 때 물체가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야간에는 또 저희 양쪽에 있는 사이드미러 그리고 시야 확보를 잘 할 수 있도록 후진 시에는 ambient가 꺼지도록 해놨습니다. 한번 제가 후진해 보겠습니다. 후진입니다. 네, 후진을 했더니 실내에 있는 모든 ambient가 꺼졌습니다. 이 기능 역시도 on off가 가능하십니다. 어, 지금 이렇게 D 드라이브를 놓고 제가 여기에 보시면 어두운 곳 주행시 밝기 낮춤이라는 이 순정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눌렀다 뺐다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하죠. 자, 이거는 뭐냐면 주행시 어두운 곳, 터널, 즉 터널이나 밤이 됐을 때는 기존에 내가 세팅해 놓은 밝기보다 다운돼서 눈의 피로도를 조금 더 줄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멋진 모드입니다. 어, 이렇게 D 드라이브에 있을 때만 이건 적용돼요. 주행할 때만. 여기에 말 있는 그대로예요. 어두운 곳 주행 시. 강제로 이거를 껐다 켰다 하는 게 아니고요. 어두운 게 아니라 순정에 있는 그대로 주행할 때만. 이건 원래 순정도 주행할 때만 적용됩니다. 가만히 P나 D를 서 놓고 있는데 밤이라고 해서 어두워지고 그러지 않아요. 주행할 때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십니까? 난리 났죠? 이거 왜 그럴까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지금 D 드라이브 주행 중인데 라이트가 꺼졌어요. 라이트가 꺼졌더니 어떤 효과가 나냐면 빨리 라이트 다시 오토로 냅두라고 알려주는 멋진 기능이에요. 이 스텔스 모드의 주행은요, 지금 제가 잠깐 다시 P를 놓을게요.
P를 냅두면은 안, 아무리 라이트가 꺼져 있어도 반응 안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직 주행 중에만 적용됩니다. 이 스텔스 모드의 주행은요, 본인도 위험하지만 타인에게는 위협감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도로교통법에도 위반이 되고요. 그런 거를 방지해드리는 멋진 기능입니다. 어, 저희 글로모션 에어 이렇게 고객님들의, 오너분들의 안전까지도 생각해주는 이 멋진 엠비언트, 좀 더 믿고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삼성화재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일억 원도 가입되어 있고요. 저희 샵도 따로 현대해상에서 배상물 책임보험 일억 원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시공 시에 문제가 있거나 문제가 발생한다면 어, 보험 처리 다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만큼 고객님들에게 믿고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제품과 저희 샵에 보험까지도 다 들어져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안심하고 믿고 찾아와 주셔도 됩니다. 자, 일억 넘는, 일억 가까이 되는, 그리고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팔천만 원 다 소중한 차량입니다. 어떠한 차량이 저희 쪽에 와도 동일하게 소중한 차량 똑같이 소중하게 깔끔하게 이쁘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믿고 안심하고 좋은 제품으로 시공 한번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지브이 팔십에 또 벤츠 이큐에스 감성까지 또 살려 넣어 놨습니다. 자, 일억 넘는 지브이 팔십 살려는 드릴게요. 저희가 실내만큼은. 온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온도 올리면 올릴 때마다 이 따뜻한 느낌의 이 빨간색이 물 흐르듯이 이쁘게 흐르고요. 자, 지금은 싱크가 풀려 있었네요. 싱크가 풀려 있었어요. 싱크는 이쪽에서 조절하면 이쪽만 가고요. 이쪽에서 조절하면 이쪽만 가는, 개별적으로 온도를 조절할 때 온도 조절하는 쪽만 움직이게 되는 기능입니다. 오늘은 제가 통합 모드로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온도 올리면 올릴 때마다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빨간색이 정말 자연스럽게 물 흘러, 흘러가듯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내려볼게요. 내리면 시원한 느낌의 파란색이 정말로 물 흐르듯이 아주 이쁘게 흘러갑니다. 심지어는 자, 여기도 보세요. 야, 컵홀더까지도 기가 막힙니다. 네. 운전석에서 보면은 요만큼이 보이죠? 조수석에서 보면 반대로 요만큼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연출까지 멋지게 해놨습니다. 이 지브이 팔십 엠비언트가 그래도 그나마 잘 돼 있는 편인 차량인데 일억 넘는 차에 참 조금 밋밋함이, 아쉬움이 아주 많은 차 중에 하나가 지구십 지브이 팔십인 것 같아요. 그런 차들 저희 카식스에서 실내 감성 아주 멋지게 연출해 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확실하게 멋진 감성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가지 기능들 많이 알려드리고 이 차량의 엠비언트 시공의 소중함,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많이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제 영상 보시면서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된 게 있으시다면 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면서 또 응원 한번 해주세요. 그래야 제가 더 좋은, 이렇게 또 실내에서 보여드리는 엠비언트 외에 또 다른 것도 제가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또 힘나서 더 열심히 또 준비해서 도움되는 정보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웰컴까지는 봤으니까 또 굿바이 세레머니 봐야겠죠? 시동 한번 꺼볼게요. 굿바이 세레머니, 웰컴의 반대로 뒤에서부터 옵니다. 굿바이 세레머니입니다. 제가 굿바이 세레머니는 또 하늘색으로 해놨어요. 저 하늘색 참 좋아하고 오렌지색 좋아해서 원하는 대로 색깔까지 바꿔가면서 원하는 패턴까지 사용해서 welcome goodbye 연출할 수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저희 카식스에서 어, 이 멋진 ambient로 또 남은 이십오 년도 어, 몇 달 안 남았지만 또 바쁘게 움직일 예정입니다. 그래서 문의 많이 주셔서 순정 차량의 컨디션 그대로 유지해 가면서 한번 시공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